여기는 양양군 강현면 하북리입니다. 그냥 이제 별장 전원주택을 하나 이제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이 앞에 땅이 어떻다고요? 같은 땅이에요?
아니, 예.
아, 지금, 예. 지금은 이제 동네에 한 대여섯 가구에 집이 있고,
저기 한 450평 정도 400땅이.
어떤 앞에 땅이? 그 땅하고 이 집하고는 상관 있나요?
아, 상관없어요.
아, 그럼 밖에부터 한번 보고요. 안에 보게.
같이 운영하면 되니까.
예. 지금 밖에는 이렇게 데크로 잘 정리를 해놨고,
그러면 이게
이게 이제,
나무가 바위나무 주면 되니까.
예. 이게 이제 건축은 언제 했죠? 이게 지금?
현재는 오래된데 리모델
이게 대지가 몇 평이었다고 그랬죠? 대지가 한
216평.
216평하고 건축이 이제,
예. 현재는 오래된데 다시 다 리모델링 했어요.
예, 안에를 잘 살펴보겠습니다.
신발 똑같아요. 리모델링 다 이거 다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불을 켤 수 있으면 다 켜보세요.
예.
불을 다 켜. 화장실이고 어디고 불을 다 켜시죠. 그래야, 예, 일단은 이제 거실에 이렇게 들어와서 데크 쪽으로는 이렇게 큰 유리로, 페어글래스 유리로 처리해서 아주 시원하게 했습니다.
예, 여기 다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거실입니다. 그 다음에 거실 다음에 주방이 이쪽으로 와 보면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주방이고.
예, 여기는 이렇게 이제 주방입니다.
예, 예.
주방이고 뒤쪽으로는 이제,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식탁, 이제 식탁 있죠?
나간 몸도 있고.
예, 식탁, 냉장고. 이렇게 이제 주방주택에서는 다용도실이 바로 있고, 다용도실도 대부분 이제 대형 유리창으로 이렇게 이제 처리를 했습니다.
그 뒤에 하천, 뒤에 하천, 뒤에. 그 뒤에 하천.
이쪽 안쪽 들어가는 동네는 무슨 동네예요? 거기 온천수?
온천수. 저기 복골 온천수.
아, 복권 온천수?
예. 저기 복골 온천수 찍는 거.
여기가 지금 동네가 중복리?
중동리.
네. 그 다음에 이게 제일 큰 방이 안방이 요거군요. 예.
여기 안방.
예, 안방이 이런 식으로 있고, 안방에도 화장실이 하나 이제 붙어 있네요.
안방. 화장실. 화장실.
그리고 이제 샤워부스를 따로 구분해서 두었고요.
예, 여기 샤워실이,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안방에서도 바로 이제 남쪽으로 산이 있고, 또 이제 밭이 바로 여기 있는 앞에 바로 이 텃밭은 이 집 땅이죠.
앞에 보면 산. 예. 예. 예, 여기 예. 저 밭도 살 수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여기 이 집 땅이고, 이 집 땅이 그러니까 이제 200 몇십 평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이장님이 조금 이따 이거 저기 건지 적어주세요.
예.
건지랑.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큰 방이고, 방이 몇 개죠 1층에?
방 세 개.
아, 여기 방이 3개. 네, 여기도 이제 방이 이렇게 이제 3개 있습니다. 또 방에서도 이렇게 바로 뒤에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쪽 뒤에 텃밭도 누 거예요?
여기 거예요.
여기 뒤에 텃밭도 이제 여기 주택에 딸려 있는 땅이고요.
예, 여기. 예. 길이 있고.
바로 여기 이제 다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저쪽에 방이
예. 지금 방 2개째 보았고요. 방을 이제 세 번째 방은 이쪽에 이렇게 있군요. 방 세 번째 방. 양양이 이제
이게 소나무로 우로 다 됐겠습니다.
나무?
예, 소나무로 됐어요. 위에가 해요.
아, 위에 이제 천정에 그 목재를 모두 소나무로 해서 소나무 향이 은은하게 배어나오고 있습니다.
예, 전부 다 소나무로. 예. 그 화장실.
이게 이제 화장실. 그래서 이제 이 집에는 화장실이 이제 2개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안방에 이제 딸려 있고, 여기도 샤워 부스를 따로 구분해서 했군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같은 게 있고, 예, 양양, 그 다음에 강현면이고요. 여기는 이제 중봉리인데, 이제 그 홍천에서 이 양양으로 하는 고속도로가 2015년에 완성되죠.
예.
2015년에 완성되면 아마 서울에서 여기까지는 1시간 30분대에 이제 걸리는 지역이고, 그래서 이제 이 동네에도 그래서 1시간대?
한 시간대에 들어오죠. 홍천에서 여기까지 들어오죠. 한 시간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이쪽 이제 양양 쪽에도 부동산 거래가 최근 아주 많이 있었고, 특히나 이제 전원주택이나 별장을 지으려는 또 지어진 것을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문 닫을게요.
밭을 빙 돌아가지고
예, 삥 돌아서 한번 보죠.
채소 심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집을 짓고 앞뒤로 채소를 심을 수 있는 텃밭이 이렇게 있죠. 예, 텃밭에 그 여러 가지 이제 식물을 심기도 하고, 아, 여기 이 집은 쭉 돌아가면서 다 텃밭이네요.
이렇게 삥 돌아갑니다. 감나무도 이 집 거고, 예, 감나무 이 집 거고, 저 드름나무도 있고,
예, 감나무, 예, 드럼나무. 그래서 이제 하여튼 도시에서 도시 생활을 접고 시골로 귀향하는 사람들 중에 뭐 귀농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단순히 이제 귀촌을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미 지어진 집을 매입해서 하는 거, 사실 직접 토지까지 매입해서 건축 과정을 모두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거든요.
이게 더 낫지.
이제 동네 분들의 많은 협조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이 동네는 이미 이렇게 이제
그렇죠. 이 마을회가,
조성을 다 했고, 여기는 지금 종북리 마을회관입니다.
예, 요 앞에 마을, 앞에 마을, 바로
예. 마을회관이고, 이렇게 이제 마을에 들어오는 진입로와 또 마을 입구에 이렇게 이제 주택이 쭉 이제 그 전원주택 또 농주택이 이렇게 이제 들어와 있는 거죠.
진로 있고, 여기 진로.
그리고 여기는 바로 요 길로 나가면 또 큰 길로 예, 큰 길로 나가네요.
저기 38번지, 아, 33번지, 예, 중봉이 33번지요.
예, 예. 3번, 예, 예. 아,
근데 여기 여기로도 갈 수 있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도 갈 수도 있고, 여기로도 갈 수도 있고.
집사람 찍지 마라. 여기 하천이래.
예, 하천.
좀 말고 집사람 찍지 말고 여기 저기 상봉 있죠.